CBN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사랑과 행복을 전하는 기도력 방송입니다. 오늘은 10월 22일 화요일입니다. 기도력 제목은 건강을 지키라는 하나님의 권면을 따르라입니다. 주제 말씀입니다. 모세의 장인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하는 것이 옳지 못하도다. 너와 또 너와 함께한 이 백성이 필경 기력이 쇠하리니 이 일이 네게 너무 중함이라. 네가 혼자 할 수 없으리라. 출애굽기 18장 17에서 18절 말씀. 찬미가 376장 주가 주신 약속 위에 굳게 서 이 찬양 들으시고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여기는 말씀의 방송 CBN 코리아입니다.
주가 주신 약속 위에 굳게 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소망 위에 서리라. 주가 주신 약속 위에 굳게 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하여도 말씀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소망 위에 서리라. 주가 주신 약속 위에 굳게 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소망 위에 서리라.
10월 22일 화요일. 건강을 지키라는 하나님의 권면을 따르라. 모세의 장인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하는 것이 옳지 못하도다. 너와 또 너와 함께한 이 백성이 필경 기력이 쇠하리니 이 일이 내게 너무 중함이라. 네가 혼자 할 수 없으리라. 출애굽기 18장 17에서 18절. 건강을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했다면 이후 복된 결과가 뒤따르리라 기대해도 좋다. 우리는 건강을 지키려는 자신의 노력에 하나님께서 복주시기를 믿음으로 구할 수 있다. 그러면 그분께서는 자기 이름이 영광을 받을 수 있을 경우 우리 기도에 응답하실 것이다. 그러나 각자에게 할 일이 있음을 모두 알아야 한다. 하나님께서는 병이 날 게 뻔한 길을 걷는 사람의 건강을 기적적으로 지켜주시지는 않는다. 하나님께서 우리 존재에 심어주신 법칙을 주의 깊게 따른다면 건강이 보장되고 몸이 망가지는 일이 없을 것이다. 건강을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가장 좋은지 나에게 묻는 사람이 많다. 내 대답은 다음과 같다. 존재의 법칙을 더 이상 어기지 말라. 저열한 식욕을 더 이상 따르지 말라. 겸손함과 소박함을 요구하는 단순한 음식을 먹고 건강한 옷차림을 하라. 건강하게 일하라. 그러면 병에 걸리지 않을 것이다. 부모의 잘못으로 고통을 겪는 이가 많다. 부모의 죄로 인해 그들이 비난받을 수는 없지만 그럼에도 부모가 존재의 법칙 중 무엇을 어겼는지 알아내는 것은 그들의 의무이다. 부모의 습관 중 그릇된 부분이 있다면 그것을 답습하지 말고 건강에 더 좋은 바른 습관을 따라야 한다. 체력과 정신력이 조화롭고 건강하게 작용하면 행복이 찾아온다. 더 고상하고 세련되게 힘을 사용할수록 더 순수한 행복을 얻는다. 목적 없는 삶은 살아있어도 죽은 것이다. 영원한 유익이 되는 일들을 깊이 생각하라. 이것은 몸과 마음의 건강에 도움을 준다. 하나님은 자신의 율법에 순종하고 자신과 협력한다면 신체라는 기계의 장치를 건강하게 지켜주겠다고 약속하셨다. 하나님이 주신 건강개혁의 빛을 무시하면 해를 입을 수밖에 없다. 말이나 본보기로 하나님의 빛을 정면으로 거스르는 사람은 그 누구도 하나님의 사업을 성취하지 못한다.
모세의 장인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하는 것이 옳지 못하도다. 너와 또 너와 함께한 이 백성이 필경 기력이 쇠하리니 이 일이 네게 너무 중함이라. 네가 혼자 할 수 없으리라. 출애굽기 18장 17에서 18절. 세계 선교를 위한 기도 제목입니다. 아프리카의 전경수, 길명자 선교사 부부의 기도 제목인 봉사대원들이 뿌리고 간 씨앗이 잘 자라도록 함께 기도해 주세요.
버튼을 눌렀을 뿐인데 훈장을 받은 사건이 있습니다. 일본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일본 최고의 철도사고로 불리는 후쿠치야마선 탈선 사고 당시에 버튼 하나를 눌렀을 뿐인데 많은 사람을 살려서 훈장을 받은 사람이 있습니다. 이 철도 사고는 107명의 사망자 그리고 562명의 부상자라는 엄청난 피해가 있었지만 불행 중 다행으로 반대편 열차나 그 열차 뒤에 있는 다른 열차들은 제때에 멈춰서 열차 충돌이라는 2차 사고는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이 열차들은 어떻게 멈출 수 있었을까요? 사고가 난 열차의 반대편에서 오던 열차가 선로 신호등이 이상하여서 서행하던 중 선로 건널목 비상정지 신호를 듣고 바로 정지해서 건널목 43m 앞에 정차하여서 이 지점은 사고 지점에서 200m 떨어진 곳인데요. 그곳에서 멈추고 난 후에 사고 열차를 목격했다고 합니다. 이 멈춰 있는 열차 뒤에 따라오던 열차가 또 있었는데요. 선로 신호등이 비상정지 신호를 보내고 있는 걸 발견하고 이제 곧바로 정지할 수 있었습니다. 훨씬 더 큰 2차 피해가 발생할 수 있었던 이 열차 사고는 단 한 명의 행동으로 인해 더 큰 피해가 생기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길을 지나던 한 명의 주부가 이 사고를 발견하고 건널목에 있는 비상정지 신호를 누른 덕분에 더 큰 사고를 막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녀는 그해 일본 정부로부터 홍수포장이라고 하는 훈장을 받게 되었습니다. 홍수포장이란 자신의 위험을 무릅쓰고 다른 사람을 구조하는 데 힘쓴 사람에게 수여되는 훈장입니다. 위험을 발견하고 그것을 알리기 위해 행동한 덕분에 많은 사람의 목숨과 훈장을 얻는 명예까지 얻을 수 있었습니다.
음식물에 대한 영감의 글의 권면은 마치 앞으로 일어날 수 있는 큰 사고를 미리 알려주는 비상정지 신호와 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올바른 식사를 우리가 뜻을 정해 따른다면 우리에게는 분명한 결과가 남게 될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세 가지 유익이 있게 됩니다. 첫 번째로는 몸의 회복입니다. 깨끗한 음식으로 우리는 건강한 몸을 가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둘째는 마음의 회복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름으로 우리는 하나님과 더욱 깊은 관계로 나아가며 마음의 평화를 얻을 수 있습니다. 셋째로는 하나님과 관계의 회복입니다. 음식을 구별하여 먹는 것도 우리는 우리의 힘으로는 어려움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이 음식물을 구별하여 먹기 위해서 성령을 의지해야 합니다. 우리가 매일 성령을 간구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기를 구할 때 우리는 하나님과 더욱 깊은 관계로 발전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과 관계 회복이 이루어지며 우리의 영적인 기능은 마침내 최고로 활성화될 것입니다. 우리를 향해 주어진 음식물과 관련된 권면에 순종하기를 바랍니다. 이 비상정지 신호는 우리에게 생명을 선물로 줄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가 이렇게 우리의 몸과 마음과 하나님과의 관계를 점검할 수 있는 중요한 기별을 전해주시며 감사합니다. 우리가 음식을 구별하여 먹음으로 건강을 얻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그 건강한 삶을 계속해서 계속해서 유지함으로 영원한 생명이 있는 주님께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세계 선교를 위하여 기도합니다. 전경수, 길명자 선교사 부부가 아프리카에서 봉사하고 있습니다. 봉사대원들이 뿌리고 간 씨앗이 잘 자랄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그곳의 선교센터의 운영이 원활하게 잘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가 주신 약속 위에 굳게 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소망 위에 서리라. 주가 주신 약속 위에 굳게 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하여도 말씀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굳게 서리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굳게 서리 그 말씀 소망 위에 서리라.